2022년 10월 29일 발생한 이태원 참사는 단순한 인파 사고가 아니라 예견 가능했던 재난을 막지 못한 국가 시스템의 총체적 실패로 다시 주목받고 있다. 최근 국무조정실이 발표한 합동감사 결과에 따르면 참사 당시 이태원 일대에는 경찰 경비 인력이 단 한 명도 배치되지 않았던 것으로 확인됐다. 그 이유로는 용산 대통령실 경비에 경찰력이 집중된 점이 지목됐다. 대통령실 이전 이후 인근 집회 시위가 급증하면서 경비 수요가 폭증했지만 경찰은 한정된 인력을 대통령실 주변에 투입하느라 헬로윈 기간의 인파 밀집 위험 지역에는 대응하지 못했다. 더욱이 용산경찰서는 이전까지 매년 수립하던 헬로윈데이 대비 이태원 인파관리 계획을 2022년에만 유일하게 세우지 않았다. 참사 당일 용산서장은 현장 지휘를 하지 않은 채 상황을 인지하는 데 1시간 30분 이상이 걸렸고 구청 또한 재난 초기 대응 체계가 작동하지 않아 현장 보고와 조치가 지연됐다. 이 결과 국무조정실은 경찰, 지자체 등 관련 공무원 62명에 대해 징계 및 경고 등의 책임 조치를 요구했다. 감사 결과는 대통령실 이전이라는 정치적 요인이 현장 안전 대응의 공백으로 이어졌다는 점을 드러냈다. 즉 국가의 경비 우선순위가 국민의 생명보다 권력의 안전에 치우쳤던 구조적 문제를 지적한 것이다. 이태원 참사는 결국 경고받지 못한 예외적 재난이 아니라 경고를 무시한 관리 부재의 결과로 평가된다.